지금 화면에 이제 이촌동이 띄워질 겁니다, 여러분. 이촌동의 이 지도인데 제가 번호를 매겨놨어요. 이거는 제가 강의하는 그 교재 중에서 들고 왔는데 용산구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많아서 보면은 이촌동은 동부이촌동하고 서부이촌동, 옛날에 우리가 동부이촌동 산다면은 아, 좀 잘 사네 하는 그 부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이촌동을 여러분이 돌아다니다 보시면은 넓지 않아요. 근데 이촌동은 지금 이제 미리 여기 보면 리모델링이 굉장히 호황을 이루고 있고, 그리고 또 재건축할 단지들도 지금 여기에 다 돼 있는 거죠. 근데 여기서 보면은 7, 8번이라고 나와 있는 데가 있어요. 이 7, 8번은 시범하고 시범 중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그 좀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은데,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뭐 진짜 돈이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인생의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는 게 아니고, 여러분 항상 이야기를 하죠. 내가 무인도에 떨어졌는데 조명탄이 한 발 또는 두 발밖에 안 남았을 때 그 조명탄을 언제 쏠 것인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그랬을 때 여러분이 보면은 아무래도 심사숙고를 해야 되고 말이 많고 하는 데에서는 정비구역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러분이 이제 6번이라고 나와 있는 게 여기가 한강맨션입니다. 한강맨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그동안 너무 많이 끌어서 그렇지만 지금 타이밍적으로는 GSS 하죠. 뷰도 좋고 대지지분도 좋고 괜찮습니다. 근데 뭐 여기서 지금 제가 뭐 물건을 추천해 주는 건 아니고, 근데 삼익 같은 경우에도 조합장이 뭐 이제 바뀌어서 좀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, 이 삼익 같은 경우에는 앞에 고등학교가 있죠, 그죠? 근데 이걸 우리가 한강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삼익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시간을 많이 끌 것 같지는 않은데, 지금 분위기가 이 구조상의 문제, 한강뷰를 많이 이렇게 보게 하겠다는 구조상의 문제 때문에 이게 시간을 좀 많이 끌고 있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여러분한테 저번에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다가 뭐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솔직하게 의견을 이야기했다가 어찌나 악플이 또 많이 달리는지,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. 악플 달리더라도 할 말은 하겠지만.
4번이 왕궁인데 왕궁 같은 경우에는 첼리투스랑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 왕궁은 상가가 없어요. 상가가 없는 거는 솔직히 좀 괜찮거든요. 왜냐하면 상가, 유치원, 교회 같은 경우에는 정비사업에서 굉장히 걸림돌이니까. 근데 왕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대1 재건축을 하자 했다가 공공 재건축 쪽으로 하자 했다가 뭘 하자고 했다가 내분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에서도 저는 뭐 지금은 힘든 일 다 끝났다. 저는 항상 판단하는 게 여기에 굉장히 힘든 게 많았고 조합에 문제가 많았는데 그런 문제가 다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저는 보는 스타일인데 그 왕궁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은 잘 안 나오겠습니다. 그리고 이 5번의 빌라 맨션 같은 이렇게 사람들이 입에 많이 오르 내리지 않는 단지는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주의예요, 저는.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 3번이 그 르엘이죠. 르엘 이촌. 그 롯데가 이 이촌동에서 이제 리모델링을 된 거죠. 근데 리모델링은 여러분 재건축보다는 메리트가 없어요. 그렇지만 메리트가 뭐가 있는가 하면 1번 비싼 동네, 2번 거의 다 된, 이런 식으로 이제 르엘 같은 경우에는 26년도 되면 입주를 해요. 그러면은 르엘도 추가 부담금 때문에 더 내라 뭐 이런 말 때문에 그렇게 했지만 르엘 정도면은 억울하지 않지. 지금 투자를 해도 억울하지 않죠. 동부이촌동 같은 경우에도 토허제 지금 이제 포함이 됐잖아요. 그래서 뭐 여기에 아파트를 전세 끼고 좀 사놔야 되겠다 생각을 했던 분한테는 조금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그 동부이촌동 정도라고 하면은 좋습니다, 여러분. 억울하지 않다. 저는 뭐가 억울하지 않다 이 말을 왜 드리는 거 하면은 내가 여기를 투자를 했는데 무슨 사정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좀 그 경기가 안 좋아서 가격이 쭉 그 부동산이 활발장이 안 되더라도 장기 보유를 어쩔 수 없이 해도 억울하지 않다. 이런 뜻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. 예, 그렇습니다. 안녕.